자, 우리 오늘 문법 수업을 해보자. 문법책 받은 거 한번 펴볼래? 문법책 받은 거 한번 펴보면 너희가 앞에 지금 우리 제일 먼저 시작하는 거는 문장의 형식이야. 선생님이 니네 처음 만났을 때 제일 먼저 했던 게 1, 2, 3, 4, 5 형식이었지? 그거를 먼저 할 건데 사실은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 지금 저기 펴볼래요? 어디 펴보냐면 지금 너희들 펴봐.
Background knowledge.
너희들 나랑 똑같이 한번 펴봐. 지금 여기 보면 문장의 기본 구성 요소라고 한번 펴볼래? 얘가 사실 너희들 문법을 알기 전에 미리 알아야 되는 기본적인 요소들인데, 자, 문장은 일정한 순서로, 글의 순서로 의미를 전달하는 거야. 이때 구성 요소 중에 뼈대가 되는 게 주어 동사래요. 그 다음 목적어 보어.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가 필수적인 아이고 이것들을 어떻게 나열하느냐에 따라서 1, 2, 3, 4, 5 형식이 달라지는 거야. 내가 이거는 설명해줬죠. 주어는 내가 뭐라 그랬어? 은는 이가. 그 다음 동사는요?
이다.
다로 해석하는 거. 그래서 동사의 종류 세 가지 뭐 있어? 선생님 동사의 종류 세 가지가 있다는데 얘기해보세요. 세 가지 뭐가 있을까요? 가장 기본이 되는
아, 비동사.
비동사. 그 다음 도와주는 동사 helping verb 조동사.
조동사.
그 다음 세 번째 일반적인 뭐뭐 하다라는 뜻을 가진 일반 동사가 있어요. 그래서 동사를 찾으면 그 앞에가 주어고 동사 뒤에는 목적어 아니면 보어인데 목적어는 우리 object라고 하고 보어는 complement라 그래서 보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목적어는 을르레로 해석하지만 보어라고 하는 거는 2형식이면 주격 보어로 가고 5형식이면 목적격 보어로 가자. 그러니까 보어, 보충 설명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 다음. 그래서 주어, 은는이가 동작의 주체가 되는 거. 동사, 말 그대로 뭐뭐 하다 동작을 나타내는 거. 다음 뒤로 넘겨봐. 목적어. 목적어는 그 동사의 행위의 대상을 에게로 해석을 하고 보어라는 거는 보충 설명하는 거야. 보어 두 개 있다고. 뭐랑 뭐 있다고? 주격 보어랑 목적격 보어 있다고요. 이거 다 아시죠? 자, 수식어. 수식어는 얘들아 꾸며주는 거야. 그러면 수식어는 필수적인 아이일까?
아니요.
아니에요. 수식어는 꾸며주는 말로 뭐야? 여기 봐봐. 수식어에다가 적어. 꾸며주는 말. 필수가 아니고요. 꾸며주는 말이라고 적어보자. 그러면 수식을 하는 아이는 뭐가 있을까? On the desk. 이거 on이라고 하는 거는 뭐야 우리? 전치사지? 그 다음 desk는 명사야. 선생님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덩어리를 뭐라 그랬어? 전명구라고 하죠. 전명구는 필수적인 게 아니라 수식어구 꾸며주는 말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늘 괄호를 쳤던 거야. 그 다음 loudly, ly로 끝나는 걸 우리 품사를 뭐라고 하더라? 부사야. 부사도 꾸며주는 말이야. 승호는 잘생겼다.
예문이에요. 근데 승호는 겁나 잘생겼어. 승호는 완전 킹 잘생겼어. 완전 대박 진짜 킹 개 잘생겼어. 완전 진짜 대박 킹. 이거는 뭐야? 부사야. 그냥 잘생겼다면 그냥 얘기를 더 해주는 거지. 중요한 거는 뭐야? 승호는 잘생겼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 승호는 웃음을 감출 수가 없네요. 그쵸? 기분 좋으면 됐어요. 자, 이런 식으로 부사는 꾸며주는 말이야. 알았죠? 자, 그 다음. 그냥 이건 다 아니까 넘어가고 팔품사 한번 가보자. 너희들 품사라는 걸 선생님이 늘 수업 시간에 해주고 싶었는데 품사라고 하는 게 뭐냐면 그 단어의 성질이야. 그러니까 단어에는 8개의 품사로 나뉘어지는데 자, 봐봐. 첫 번째 동사 1번이라고 써. 동사에다가 1번. 첫 번째는 동사라고 적어보고 8개를 이제 찾아갈 거야. 두 번째는 명사. 두 번째가 명사고요. 그 다음 세 번째가 대명사. 명사를 대신 말해주는 거. 아, 오늘 한 명을 승호만 예를 들어야지. 승호, 명사야. 류승호, 명사야. 근데 내가 류승호랑 얘기하고 있어. 야, 네가 그랬잖아 할 때 승호를 가리키는 승호라는 말 대신에 you라고 쓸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윤기한테 승호라는 애랑 얘기할 때는 he로 쓸 수 있지. 이런 식으로 명사를 대신 나타내주는 걸 대명사라 그래요. 그 다음 형용사 있어요. 이거 몇 번째야? 네 번째인가? 네 번째예요?
네.
네 번째 형용사. 형용사라는 거는 뭐뭐 하는이라 그래서 명사를 꾸며주기도 하고 동사랑 만나서 뭐뭐와 다로 되는 애야. 형용사. 기억나죠? 선생님 얘기해줬죠? 우리 분사 얘기할 때. 그 다음 부사 다섯 번째인가요?
네.
부사 다섯 번째라고 적어. 부사 아까 뭐라 그랬어? 꾸며주는 말. 근데 부사는 얘들아 명사 빼고 다 꾸며줄 수 있어. 다시 부사는 뭐 빼고 다 꾸며준다고? 명사 빼고 다 꾸며줄 수 있어요. 선생님 나중에 또 다시 이거 정리해 줄 거야. 그 다음 전치사. 전치사 너네 알지? in, on, under 이런 거 알죠? 명사 앞에 쓰이는 거. 그래서 이거 얘들아 한자야. 앞전자를 써서 명사 앞에 위치한다 라 그래서 우리는 전치사라 그래요. 접속사.
6, 7, 8 이거 써네요.
순서 계속 적어. 8번까지 번호를 달아야 되더라. 선생님이 안 적어도 너희들 번호를 달아주세요. 그 다음, 자, 접속사라고 하는 거는 문장과 문장을 더해주고, 문장과 문장을 붙여주는 애. 그 다음, 단어랑 단어를 붙여주는 애. 그 다음, 구랑 구를 붙여주는 건데, 선생님이 저번에 구 설명했는데 구가 뭘까?
2.
두 개 이상의 덩어리야. 문장은 아니야. 하지만 두 개 이상의 단어를 구라 그래요. 그래서 접속사는 문장과 문장을 붙여주고, 구와 구를 붙여주고, 단어와 단어를 붙여줘. 그 다음 감탄사, 오, oops, wow, 뭐 이런 거 있죠? 별로 안 중요해. 이게 마지막 여덟 번째의 품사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어떤 단어 할 때 얘들아 이거 품사 뭐야 하면 너희들이 8개 중에 대답을 하셔야 돼요. 이해되니? 그래서 팔품사라 그래. 알았지? 수업 시간 이거 품사 뭐야 하면 대답 잘 해주세요. 자, 그 다음 구 보자. 구가 내가 뭐라 그랬어? 줄쳐. 구라고 하는 거는 두 개 이상의 단어. 문장은 아니야. 우리 그거를 구라 그래요. 그래서 under the desk. 이것도 구야. 그 다음 절 보자. 절. 절은 뭐야? 주어 동사를 포함한 문장을 우리는 절이라 그래. 아까 선생님이 부사절, 주절 기억나? 부사절이라는 거는 꾸며주는 문장이라 그랬잖아요. 주절이라는 거는 주인인 문장, 주가 되는 문장. 그래서 부사절, 주절, 절이야. 그래서 절은 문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거 진도 나갈게요. 오늘은 아마 1형식이랑 2형식밖에 못할 것 같아. 뒤로 넘겨보세요. 자, 그러면 1형식, 2형식 한번 가보자. 자, 1형식은 뭐라고요?
주어
주어, 동사. 2형식은 동사, 보어.
주어 동사 보어.
우리 여기 우리 선생님이랑 수업 시간에 하는 것처럼 이렇게 적어. 빨간 펜으로. 근데 지금 2형식의 동사를 한번 봐볼래? 2형식의 동사는 지금 무슨 동사라고 되어 있어?
비동사.
비동사, 상태동사. 그러니까 사실 비동사가 거의 주를 이루는데 상태동사라는 거는 keep, stay, get, become, grow, turn 이라고 하는 어떠한 상태를 나타내는 거. 유지하다, 머무르다, 되다, 자라다, 변하다 이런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 뒤에는 대부분 보어가 온다라고 생각하면 돼. 이걸 외우려고 생각하지 말고 학교 시험에 이거 몇 형식이 이 문장은 안 나와. 이 문제는 안 나와. 다만 너희들이 형식을 알아야 풀리는 문법적인, 어법적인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이 형식을 아는 거야. 그래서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 감각동사라는 건데 감각동사라는 거는 우리 감각을 이용하는 동사. 보이다, 들리다, 느끼다, 맛보다, 냄새나다. 이런 동사 뒤에는 보어가 온다는 거야. 그래서 이런 아이들에는 보어인데 자, 중요한 건 여기 보세요. 보어는 뭐를 쓸 수 있냐? 어떤 품사를 쓸 수 있냐? 보어는 어떤 품사가 되는 거야? 명사와 형용사만 되는 거야. 자, 내가 아까 부사 기억나니? 부사는 필수적인 아이라 그랬어요?
아니요.
아니에요. 자, 그럼 선생님 봐봐. 이 문장을 보시고 맞는지를 한번 보세요.
He loves. She looks beautiful.
에?
어?
말이 안 되는데.
말이 안 돼요? 어떤 게 말이 안 돼요?
Beautifully, she looks beautiful인데.
Beautifully라고 썼어요? 왜요? 왜 틀려요? 이거 그녀는 아름답게 보인다. 됐잖아. 아름답게. 맞잖아.
근데 꾸며주는 말이 아니잖아요.
또 윤규는 설명해 어떤 애가 야, 이거 beautifully 왜 안 돼? 그녀는 아름답게 보이다잖아. 우리나라 말로 맞잖아. 그럼 너 뭐라고 설명할 거야? 이거 아니야.
바보.
그냥 바보처럼 아니라고 이럴 거야? 왜 아닌지를 설명할 수 있어? 선생님 아까 설명하고 왔는데. 어, 우리 민준이 설명할 수 있나?
부사요.
어, 좀 더. 부사.
부사요.
자, 그녀는 보인다. 그녀가 어떻게 보인다라고 하는 게 나와야지, 그치? 근데 사실 얘들아, 부사는 괄호를 쳐도 말이 돼야 돼. 괄호를 쳐도 이게 LY는 필수적인 애가 아니라 그랬잖아. 그래서 얘가 괄호를 쳐도 말이 돼야 돼. 그래서 she looks 하면 얘가 없다고 쳐봐. 말이 돼, 안 돼? 안 되지. 여기는 보어 자리야. 내가 보어는 뭐? 보충 설명하는 거에서 그녀가 어떻게 보이는지를 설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얘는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부사. 그러니까 이렇게 설명하면 돼. 보어 자리에는 부사가 올 수 없어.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 아니면 명사가 와야 돼. 그래서 너희들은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돼? beautifully가 아니라 beautiful이라고 써야 돼요.
Beautiful. Beautifully가 누가 쓰지?
됐어요. 아, 그럴 수 있어. 이거 중학교 때 이런 걸 시험 많이 나와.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걸 왜인지 왜 아닌지를 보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여기 보세요. 예문을 한번 보자. He wakes up late on the weekends라 그랬어. 자, 여기 봐봐. 그럼 어떤 애들은 선생님 그러면 1형식이 짧은 거고 5형식이 제일 길어요? 라고 한 사람이 있어요. 아니에요. 수식어구가 얼마나 붙느냐에 따라서 봐야지 길이로 보면 안 돼. 여기 봐봐. 그는
He
깼다.
wakes up.
Late는 늦게. 늦게 부사야. On weekends 주말마다 전명구야. 선생님이 아까 수식어구에서 부사랑 전명구가 필수적인 아이라 그랬어? 수식어구는 꾸며주는 거니까 얘네들은 필수적인 아이들이 아니니까 형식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얘는 몇 형식인 거야?
이런
1형식인 거야. 그러니까 부사랑 전명구는 형식에서 제외하셔야 돼요. 되셨나요? 그래서 얘는 1형식이고 그 다음 There lived a farmer in the village라 그랬어.
어,
일형식.
어떻게 알았어?
A farmer lived.
여기 써져
There은 뭐야 그럼?
그거 그냥 있다.
응? 있다?
있었다.
농부가 있다.
있었다. 네.
있었다.
네.
There lived는
살았었다.
마을에 사는 농부가 있었다.
있었다면 there is라고 써야지. There is, there are이라고 해야지. 그렇잖아. lived는 어떻게 해석할 건데?
살아.
사는 농부가.
어? <laughs>
농부가 살았었잖아.
너희들 도치 기억나?
네.
지난 시간에 선생님 도치 얘기했지.
네.
도치는 뭐라 그랬어?
바꾸는.
뭐가 뭐가 바뀌어?
저
주어랑 동사가 바뀌어. 농부가 살았었어. 그 마을에. 근데 여기에 there이라는 거는 그냥 거기 이렇게 보면 돼. 그래서 얘가 지금 주어고 얘가 동사라고 보면 되고 그냥 거기 없다고 보면 돼. 이해가 됐어요? 이거는 일반적이지는 않는데 그냥 알고만 있어. 그 다음 2형식 봐봐. She is a teacher. 그녀는
선생님 이다.
선생님이다. 선생님은 곧 그녀잖아. 얘들아, 중요한 거는 SC는 S와 똑같아야 돼요. 그녀는 곧 선생님이야. 보충 설명하는 거니까 이렇게 표시해줘. 위에 건 안 해도 돼. 요거 표시해줘. 주어랑 주격보어랑 똑같은 거 표시해주세요. 그녀는 선생님이다. 그녀는 선생님이랑 똑같은 거야. 그 다음 they kept silent. 그들은 kept 유지했어. silent가 뭐야?
조용.
조용한이지. 조용한 건 누구야?
그
그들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SC인 거야. 이걸 왜 얘기하냐면 요거까지만 갈게요. This blanket feels soft라 그랬어. 이 담요는 부드러운 느낌이 난다라 그래서 soft한 거는 blanket을 얘기하고 SC는 똑같죠. 맞아요? 자, 애들이 2형식이랑 3형식을 많이 헷갈리는데 2형식이랑 3형식을 헷갈리는데 왜냐면 덩어리가 똑같이 3개라서 그래. 근데 중요한 거는 S랑 SC는 같아요. 하지만 얘가 목적어일 때를 보자. 목적어. 자, I love you. 진짜 쉬운 삼형식 문장을 들어줄게. I love you 뭐야?
나는 너를 사랑.
사랑한다. 그럼 봐봐. 이 you는 I랑 똑같아요?
아니요.
다르죠? 나는 너를 사랑한다. 그러니까 얘는 C가 아니라 뭐라는 거야? O라는 거야. 사랑하는 대상이라는 거야. 그렇게 구분을 하셔야 돼요. 됐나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문제 뒤에 풀어오세요. 여기 뒤에 문제 푸는 거 숙제고. 그 다음 3형식, 4형식. 우리 요거 다 설명을 했으니까 요거까지 설명을 할게. 자, 봐봐. 3형식은 뭐야? 주어, 동사, 목적어.
동사
목적어는 을를에게야. 그 다음 4형식은요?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는 사람 누구누구에게, 직접 목적어는 을를이죠. 자, 그런데 우리 4형식을 3형식으로 바꾸는 거 한번 해볼게요. 여기 앞에 보세요. 자, 이거 무슨 말이에요?
나는 그에게 가방을 주었다.
하나를 줬다야. 몇 형식이야?
삼형식.
사형식.
나는 줬다. 그에게 가방 하나를. 사형식이지? 얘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꿔볼게요. 그 말은 뭐야? 목적어 두 개를 목적어 하나로 바꾸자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봐? 봐봐. I gave a bag.
a to him.
그렇지, to him이야. 야, 이 to는 전치사 아니야? 누구는 아니, 전치사잖아.
아,
그에게. 전치사잖아. 선생님이 아까 전명구는 어떻게 한다 그랬어?
전치사.
전명구랑 부사는 형식의 필수적인 애가 아니라 그랬지. 그러니까 얘는 to him을 뒤에 여기 제껴버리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 하나인 삼형식의 문장이 되는 거야.
네.
이해됐나요? 이런 식으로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만드는 거는 간접 목적어를 뒤에 전치사를 쓰고 빼버리면 돼요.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러면 다 to로 빼냐? 그건 아니에요. 다 to를 빼는 게 아니라, 자, 예를 들면 이거야. 이거는 뭐야?
Bought him a bag.
나는 그에게 가방을 사줬다.
나는 그에게 가방을 사줬다. 역시 몇 형식이야?
사형식.
사형식이지. 얘 삼형식으로 바꿔봐.
I bought a bag for him.
어? 너 왜 for이라고 했어?
왜냐면 to는 I bought a bag to him 이잖아요. For는 뭐?
그냥 느낌만 알겠지. 선생님 설명을 해줄게. 자, 여기 봐봐. 대부분 to야. 대부분 to인데 어떤 특정한 동사에 따라서 for를 써요. 어떤 특정한 동사일 때만 to가 아니, 한 7, 80%가 to야. 근데 나머지는 for인데 여기는 for him인데 그럼 언제 for를 쓰냐? 이 동사가 뭐가 오냐에 따라 달라요.
아, 과거분.
아니, 아니, 이 동사가 뭐냐? 자, 봐.
Get, buy, make, cook, find.
가장 대표적인 동사 이 다섯 개가 to 대신에 for를 써요. 나머지는 다 to야. 아, ask는 of고. Ask는 of고. 그러니까 여기에 올 수 있는 전치사가 to랑 for이랑 of가 있는데 ask of고 나머지는 to고 우리 for만 외우면 돼. 근데 이거 for 어떻게 외워? 나 오늘 예를 들었으니까 하나 연상을 해봐.
사주다.
아니야. 너네 갯벌 가봤어?
네.
갯벌에서 막 조개 잡고 이런 거 해봤어? 갯벌 중간중간에 바위가 있어. 우리 그걸 갯바위라 그래. 근데 승호가 오늘 갯바위 위에서 라면을 먹고 있는 거야. 라면을 만들어서 요리를 먹고 있는 거야. 그걸 우리가 발견한 거야. 쟤 저기서 뭐해? 자, 다 외웠어. 갯바위. 아, 이렇게 외워야 돼. 어쩔 수가 없어. 금방 다 외웠어. 어떻게 해. Get by, make, cook, find. 갯바위에서 승호가 요리를 만들어 먹는 걸 발견한 거야. 어이없지? 근데 니네 다 외웠어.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마. <laughs> 그럼 니네만 알고 있어. 알았어? 선생님도 창피한데 니네 어떻게 어쩔 수 없어요. 알았어? 문제 풀 때 느낄 거야. 와, 선생님 진짜 잘 가르쳐줬다.
Get by.
야, 봐봐. 대부분이 to고 get by make 이렇게 해갖고 너무 헷갈리잖아. 그치? 근데 이 build가 들어갔어? 그냥 승호가 옆에서 또 모래성을 짓고 있는 거야. 갯벌에서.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해. 알았지?
네.
어, 이거 문제 풀어와. 그래서 밑에도 문제 풀어오세요. 여기도 숙제.
끝.
아, 숙제를 알려드릴게요. 네, 다 했어요. 숙제는 몇 페이지까지 풀어오시냐면요. 21쪽까지 풀어오시는 거 숙제입니다.
와.
21쪽까지 풀어오는 거 숙제. 자, 그러면 우리 숙제 적고 오늘 수업 마무리할게요. 자, listening 책 앞에다가 숙제를 적어보죠.
네. Speaking and writing 숙제는요?
일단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꺼내봐. 자, 우리 오늘 며칠이야? 9월 21일 첫 번째 우리 문법 숙제. 다음 주 화요일까지 해오시는 거예요. 몇 쪽까지 풀어오는 거라고? 21쪽까지 풀어오기. 주말에 하는 거야, 주말에. 알았니? 그 다음 두 번째, 우리 오늘 몇 과 나갔어? 6과 reading 복습해서. 됐어요? 그 다음 또 뭐 해야 돼? 다음 화요일 날에 몇 과 진도 나가? 7과 나가니까 너희들은 7과 listening과 reading 예습 숙제 하셔야 돼요. 그 다음 네 번째 뭐 외워야 되는 거야?
단어. 단어 통문장.
통문장이랑 단어를 외우세요. 근데 잠깐만. 오늘 보니까 여기 자리 없는 서우만 writing을 제출하셨고요. 나머지는 writing을 제출 안 해요. 컴퓨터로 치는 거. 그거 주말 동안에 집에서 쳐올 수 있어요?
네.
들어가는 법 알지? 크롬 들어가가지고 S writing 들어가가지고 과제 하는 거. 그래서 5번에다가 적어. 5번에 writing 제출.
선생님.
네.
선생님.
왜?
선생님.
아, 뭐 원장님 오셔도 우리는 할 거 해야 돼. 자, writing 제출하기. 요거 다 언제까지 해오는 거야? 다음 주? 화요일까지 해오는 거야. Writing 제출 이거는 당장에 오늘 가서 혹은 내일까지 해오세요. 알았니? 어, 선생님 볼 거야.
네.
이거 제출하는 거 언제 했는지 나와. 됐지? 어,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